Hey, little hummingbird. Hi, 전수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 R SHOW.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시는 백스테이지입니다. 바로 여기는 프리다의 방입니다. 네, 어, 분장실이 좋아요. 꽃도 있고요, 가습기도 있고요. 프리다의 화장실은 꽃과 함께 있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분장실 백스테이지라서 배우들이 모르고 있어요. 어머, 안녕하세요.
어머 어머.
데스티노. Oh my God, 안녕하세요. 메모리아.
카메라 있으면 우리 또
<laughs> 나의 영원한 메모리아. 두 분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?
저 연습하고 있었어요.
어떤 연습이지요?
La Vida.
라비자?
오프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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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프닝이 중요하기 때문에
오프농.
카메라 울렁증이 약간 있나
오늘
<laughs> 아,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봐요. 네. 뭔요? 네.
우리 정희 배우님부터 데스티노에게 한 말. 나 같은 경우에는 디에고야, 어, 너 왜 그랬니?
아, 아,
<laughs> 이 자식.
하지만 조금은 이해할 수 있다, 이 자식아.
아, 이 자식아 이놈의.
이런 느낌 쓰고.
어.
왜냐면 끝까지 프리다를 사랑했으니까. 곁에 있었으니까.
음, 데스티노는 우리 극중에서 이 죽음이라는 게 그렇게 뭐 놀랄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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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놀 일인가?
일인가요?
<laughs> 대, 대사하지
<laughs>
어, 어.
마시고요. <laughs> 데스, 어, 데스티노에게.
전 현실적으로 어, 데스티노야.
어, 어, 데스티노야.
오프닝부터 크러쉬, 그 다음에 <laughs> 칭가뚜, 그 다음에 아구안타르 reprise, 그 다음에 코르셋까지 상당히 좀 힘이 들거든.
응. 어. 어, 응, 응.
그러니까 체력 보충 많이 하고 체력 단련 많이 해서 더 잘해보자.
어. 잘해보자. 오케이.
어, 아주 그냥 나는 현실의 나.
어, 현실에. 데스티노야, 물 많이 먹어라.
어, 그 물을
많이 먹어라.
물.
엄청 먹어야 되고요. 뭐, 물 들어, 물 길러.
네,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었어요? 어, 얼른 물 길, 길러.
물 길러. 우물, 우물가에 좀 다녀올게요.
어, 물 길러 오세요. 물 길르고 오세요. 아, 우리 우리 배우님, 예, 메모리아에게 한번.
메모리아야, 항상 좋은 생각만 하고 긍정적인 얘기만 하려고 힘들지 않니?
음, 음, 음.
가끔은 데스트 <laughs> 그렇지 않아요, 언니? 뭔지 알죠?
너 평상시에 막말하잖아, 나한테.
뭔가 <laughs> 제가요?
<laughs> 음, 음,
뭔가 한 번은 그냥 쿨하게 그래, 뭐 데스티노처럼 좀 그런 면이 있었으면 좋겠어. 너도 너무 이렇게 항상 밝으려고만 하고 막 챙겨주려고만 하니까 힘들 것 같다, 얘야.
음, 음. 공연 전에 팬분들이 이제 뭐 하나 궁금하잖아요.
어, <clears throat> 네. 음, 라비다 스탠드가 한 번씩 무대에서 그걸 안 맞춰놓으면은 여기에 있더라고요.
어, 어.
그러니까 서, 서, 서연 언니가 하고 간 경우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사랑해요.
지금 키 크다고 자랑하는 거예요? 서연아, 우리미가 너 <laughs> 무대에서 타바타를, 타바타를 많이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.
지금 무슨 아, 맞아요.
예. 언니!
와우, 뭐예요?
<laughs> 안녕하십니까?
머리 뭐야?
<laughs> 머리 이거 애교 머리예요.
아, 이렇게.
옷이 너무 예쁘잖아요.
아, 그렇지. 아, 그래요?
이거 잠깐만, 양말도 한번 보여주실까요?
아, 이거
<laughs> 우리 언니 공연장 몇 시에 오시죠?
저 셋이죠?
<laughs> 일곱 시 반 공연 두 시, 세 시에 오셔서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.
디에고!
<laughs> 언니의 이제 공연 전에 모습들이 팬분들이 엄청 궁금해하시니까.
음. 아, 그래서 또 조명을 받으면 저 뒤에 이제 무대 리허설을 하고 있잖아요.
아,
우리 공연은 항상.
그쵸. 예, 항상 무대에서 연습하고 너무 예뻐요.
아, 오늘은 어떤 탭을 할 거예요?
오늘은요, 꼬, 꼬심탭?
꼬심탭? 와, 귀엽다.
꼬심꼬심한 탭. 그럼 좀 이따가 무대에서 잠깐 또 뵐게요.
그래요?
아.
뿅! R SHOW 혹시 일 탄 보셨나요?
아...
여러분, 대기실에서 여배우들의 목 푸는 모습을 좀 보시겠습니다.
자, 우리 우리부터 할까? 출장! 출장! 그렇지. 도전!
도전!
안녕 프리다 칼로.
아니야, 너 뭐야? 너 몰라.
헤이!
세상에서 제일 멋진 비바라비다.
비바라비다. 에이!
안녕, 프리다 칼로.
이렇게? 바로 뛰어버리는.
세상에서 제일 멋진 비바라비다.
<laughs>
에이!
안녕, 프리다 칼로. 가사 뭐야?
세상에서 제일 멋진 비바람.
세상에서 제일 가는 비바라비다! 안녕, 프리다 칼로! 세상에서 제일 가는 비바라비다!
와!
세상에서 제일 멋진 비바라비다! 헤이!
안 돼, 안 돼, 안 돼.
될것 같아, 될것 같아. 언니, 언니.
어머, 어머.
오케이!
와.
이상 여배우들의 고음 목풀기였습니다. 예.
어머, 어머.
여기는 바로 프리다 무대입니다. 공연 전에 이렇게 준비하는 모습 여러분들 재밌으실 것 같아서 뒤에 밴드분들도 연습도 하시고 탭을 연습을 하고 몸을 풀면서 이렇게 지금 우리 객석에 여러분들을 기다리면서 몸을 풀고 있는 중이고 <laughs> 하나둘씩 지금 무대로 지금 주황소녀가 나타났어요. Wow!
우리의 스태프들 안녕하세요. 음향, 영상, 조명, Everybody stand up!
Hey! Stand up!
야광봉!
너에게 못한 거 뺏겨로. <laughs> 자, 공연 전에 이렇게 흥이 많고 에너자이저. 이야, 아까 대기실에서 우린 배우가 어, 봐봐요.
맞추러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턱에 있더라고요.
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턱에, 너 턱으로 노래하잖아. 그렇게 해야지.
<laughs> 네.
<laughs> 나에게 탭 좀 배워볼 테야? 그래? 좋았어.
하, 보여주시면 제가 바로 따라해볼게요.
시작!
어려운 거 해주세요. 저도 어려운 거 할 수 있어요.
봐봐요. 이렇게 오, 육, 칠, 팔. 자, 우린 배우는 입으로 탭 소리를 내요. 은따, 은다라라, 은다라라, 빠바. <laughs> 정원 배우님, 우리 우리 이거 좀 찍어줘.
하이, 시작.
따라해보세요. 시작. 오!
오!
따따라따라라 따따라따라라.
이거지!
오. 와.
시작.
어, 근데 맞아 보여요.
마, 맞아 보이지?
네.
이게 바로 연륜이야.
<laughs> 예.
전수 받았어요, 전수에게.
전수, 전수.
예. 항상 이렇게 공연 전에 타거든요. 우리 정희 배우님은요. 정원 언니가 아이디어도 주시고 모니터도 해주시고.
할 때 여기서부터 나 너 좋아하냐?
흰둥아 굴러라 이건데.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진짜 R SHOW 언제 다시 돌아오나 고대하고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? 네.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답글도 남겨주시고 암전 테스트! 아, 암전 테스트! 어, good 타이밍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 Te quiero!